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어, 지난번 유튜브 댓글에 어, 제가 린넨 플레어 스커트랑을 보여드렸는데 거기에다가 운동화를 신어도 되냐고 물어보신 구독자분님이 계셔요. 당연하죠. 저희는 발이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모든 옷들은 그 옷들이 운동화에도 신을 수 있느냐라는 게 가장 큰 관건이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발이 많이 불편해서 구두를 잘 신지 못해요. 그래서 이야기옷장 밴드는 제가 신어보고 편한 신발 위주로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야기옷장 밴드로 놀러오세요. 그러면 많은 신발들을 구경할 수가 있답니다. 날씨가 따뜻해질 때 이런 폴리와 비스코스와 린넨이 같이 혼용되어 있는 까슬까슬한 가디건은요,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가디건을 입으실 때 요렇게 끝에까지 잠그게 되면은 저희는 여기에 뱃살이 집중되어 있잖아요. 가디건 절대 밑에까지 잠그지 마세요. 살짝 풀러 놔주시면 삼각존이 보이면서 다리가 십 센티미터 정도는 길어 보이는 착시를 주는 효과가 단추 하나를 풀었을 때예요. 단추를 꼭 풀어가지고 요렇게 입는 거예요. 이 가디건은 내가 속에 티를 입은 듯하게 같이 겹쳐져 있어요. 봄철 그리고 초여름까지는 가성비 좋은 옷을 골라보세요. 그러면 저희가 대부분의 항아리 바지를 많이 입게 되거든요. 그 이유는 편하기 때문에 입는 거예요. 봄철에 여름철에 이런, 어, 네이버의 바지를 관심 있게 가져보세요. 검정보다 네이비는 조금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 네이비와 회색의 조화, 그리고 단추 하나 풀러가지고 요 삼각존을 보이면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 그런데 이때 이런 배기 바지, 통 넓은 엉덩이가 통이 넓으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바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발목, 즉 복숭아뼈가 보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비율을 맞게 하는 거예요. 대신 위에는 엉덩이가 커지기 때문에 상의는 조금은 달라붙는 것을 입어줬을 때 위에는 조그맣게 보이고 밑으로 퍼지게 되는 비율을 맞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운동화를 신으니까 되게 편안한 룩이 완성이 되었어요. 플레어 스커트도 마찬가지예요. 운동화를 신어도 괜찮은데 이때 항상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발목 라인이 보여지는 거, 그리고 상의의 옷을 너무 길게 입어서 엉덩이를 가리려고 하지 말고 이 벨트 라인, 여기 보시면은 우리는 대부분이 이런 옷이 편하게 입으려고 해서 고무줄 라인이잖아요. 고무줄을 살짝 덮을 수 있는 정도의 기장의 옷이 저희 중년한테 가장 멋스러운 캐주얼한 일상룩이 되는 것 같아요. 일상룩과 정장의 옷은요, 허리 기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정장은 약간 배꼽까지 올라와가지고 배를 좀 조이는 게 있지만 이런 고무 밴딩의 바지는 되게 활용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골반에 여기 보면 뼈 있잖아요. 살살살살 만들어가지고 내 뼈가 달라붙는 그 자리에다가 딱 얹히듯이 입게 되면 저희들 갱년기에 오는 어떤 불편함도 다 해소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입냐고요? 발목 라인이 보이게 하는 룩 하나 완성되었답니다. 그리고 이런 편안한 일상복을 차림에서 가방은요, 이런 에코백 하나 어떨까요? 이 에코백은 가볍기 때문에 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텀블러 하나 집어넣을 수도 있고, 또 얘가 좋은 게요, 그냥 딱딱딱딱 구겨가지고 시장 갈 때, 마트 갈 때 필요한 거 콩나물, 두부 같은 거 사올 때도 아주 편안한 용이랍니다. 여름 그리고 봄에 가볍게 들 수 있는 에코백은요, 이렇게 일상의 캐주얼한 룩으로 들기에 아주 멋진 옷이랍니다. 어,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저 운동화 신었어요. 근데 질문해 주신 구독자님께서 그런 말씀 하신 거잖아요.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 운동화는 어떨까요? 라는 질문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 운동화 신어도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날씨가 조금 더워질 때 반팔티 같은 거 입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반팔티가 목이 좀 팍 파진 반팔티예요. 그런데 이 티만 입으면 제 뱃살 울룩불룩 다 나와요. 여름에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조끼를 하나 걸치시는데, 이때도 조끼를 걸칠 때 위에까지 다 여미게 되면 너무 정직해요. 옷은요, 조금은 불량스럽게, 조금은 정직하지 않게 입었을 때 예뻐요. 단추는 위에는 자연스럽게 풀어주시고, 제가 여기 부분에 허리에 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단추 하나만 풀러서 얘는 지멋대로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하나만 단추를 여미면 어떨까요? 그래야지만이 얘가 젖혀듯이, 이런 가디건이나 잠바 같은 거 입을 때는 꼭 뒤로 젖히듯이 약간 벌려서 입어줬을 때 예쁘답니다. 목이 썰렁하니까 이렇게 저희 이거 어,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스카프 하나, 봄에 여름에 들을 수 있는 스카프 하나 딱 둘러니까요.
블루의 어, 린넨 스커트에다가 흰 운동화 하나 신고 위에다가 어, 하늘색의 조끼 하나 걸치고 나가니까요. 어딘들 못 가겠어요? 이렇게 에코백 하나 들었답니다. 에코백도 요즘엔 보자기백이라고 해서 되게 가벼워요. 여름에는 옷이 가벼워지는데 소품이 갑자기 가죽으로 무거워지면 이렇게 편안한 일상룩에 약간 좀 언발이거든요. 이럴 때 가벼운 에코백 하나 딱 둘러주시면 사진 너무 잘 나오고요. 놀러 가실 때 그냥 접어가지고 놀러 가는데 등산 배낭 같은 거 많이 갖고 다니는데 또 우리 원피스 입는 날 있잖아요. 그럴 때 가방 하나 딱 들러줬을 때 얘는 그냥 한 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접어가지고 여행 가방 속에다 썩 집어넣고 가세요. 그리고 예쁘게 원피스 입은 날은 원피스와 같이 어울리는 이렇게 보자기 가방 어떨까요? 옷은요, 저희가 중년에게 가장 문제가 되는 신발이에요. 우리에게 옷은요, 내가 운동화를 신었을 때도 어울리는 옷이어야겠더라고요. 이야기옷장의 모든 옷은요, 내가 운동화를 신었을 때도 다 어울리는 옷이랍니다. 끝내. 어, 저는 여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가디건들은요, 좀 가성비가 좋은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건 왜냐면 울이나 캐시미어가 들어있으면은 드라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물빨래를 하는 게 좋거든요. 봄, 여름에는 땀도 많이 흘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옷이 물빨래를 할 수 있는 소재의 것을 선택을 하세요. 어, 이 바지는 지난번 저희 밴드에서 공구로 진행했던 바지죠. 제가 정장으로 입고 싶다면은 약간 트위드 자켓의 품을 딴 이런 니트로 되어 있는 가디건들이 많아요. 그런데 얘는 비스코스하고 폴리하고 린넨이 들어있기 때문에 까슬까슬하면서도 얘가 보풀 같은 걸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여름에 봄에 가성비 좋은 옷들을 많이 경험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가을, 겨울에는 소장할 수 있는 옷으로 멋을 내는 거예요. 자, 저는 이렇게 바지 편안한 어, 트레이닝복 같은 정말 편안한 옷이에요. 저는 이 바지를 와이드 핏인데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이 바지는 운동화하고 신어도 되는 거예요. 운동화를 저는 약간 구부려 신는 운동화가 있거든요. 이거는 다음 주에 저희 이야기옷장 밴드에서 진행할 예정인 상품입니다. 오 년간 진행을 했었고 굉장히 발이 편하다는 말을 들은 운동화예요. 바지 와이드 팬츠의 기장은 이렇게 기장이 길어져야 돼요. 길어져야지만이 이 신발의 등을 약간 덮을 정도의 기장이 다리 라인을 가장 길어 보이게 하는 거예요. 저는 칠십칠 사이즈로 입고요. 키는 백육십육이에요. 키가 아담하신 분들도 나가, 내가 키를 커 보이게 하는 건 딱 하나예요.
바지 라인을 허리바지 입고 라인을 조금 길게 해서 신발 발등을 덮는 신발을 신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위에는 좀 짤막하게 입어주면 비율이 상체가 짧아 보이고 다리가 길어서 키는 없어진 키, 키 한 오, 육 센티미터 커 보이게 된답니다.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트위드 자켓 풍의 단추가 다 달려있는 옷을 딱 입으니까 요거 하나 외출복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거를 가지고 결혼식장을 가야겠다 했을 때는 신발만 바꾸시면 됩니다. 어, 운동화에도 신었던 편안한 옷, 몇만 원 안 되는 그냥 편한 가디건을 위에다가 검정 자켓 툭 하나 걸쳤어요. 옷은 가장 중요한 건 색감의 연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블로퍼 하나 딱 신으니까 이것 또한 결혼식 룩이 되는 거예요. 심플한 옷을 좋아하고요. 간단한 옷을 좋아해요. 자켓은요, 내년에 또 입어야 되고 이 자켓은 지금 오 년째, 육 년째 계속 입고 있는 자켓입니다. 겉옷은 그냥 단순하고, 어, 심플해서 그 옷을 계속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신발만 바꿨을 때 신발로 인해서 옷의 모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중년의 우리에게 가장 조-, 중요한 것은 그 옷이 내가 가지고 있는 운동화에 어울리는 옷을 선택을 하세요. 그래야지만이 오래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는답니다. 가성비 좋은 가디건으로 작년에 구입하셨던 바지 위에 색깔 놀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간단하게 외출할 때, 간단하게 결혼식 갈 때 멋진 룩을 완성할 수가 있답니다. 오늘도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